그래서 소량 정도 설탕 대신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당류 섭취가 많이 낮출 수가 있어서 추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북삼성병원 내분내과 이은정입니다. 오늘 이제 당뇨인들의 현명한 커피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같이 모신 분들 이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영양사 신아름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병원 내분비내과 서성환입니다.
최근에 인스턴트 커피들도 굉장히 종류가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혹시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가 있으실까요?
커피 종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이렇게 나열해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 믹스커피도 이렇게 라떼 형식으로 이렇게 스틱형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약간 건강이나 뭐 프리미엄 이런 걸 앞세워서 당 대체제가 들어간 스테비아 커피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일반 믹스커피보다 사실은 좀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가능하다면 집에서 커피를 내려 드시는 경우라고 하면은 이런 스테비아나 아니면 알룰로스, 자일로스 이런 당 대체제들을 구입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소량 정도 설탕 대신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당류 섭취가 많이 낮출 수가 있어서 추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방탄커피라고 <laughs> 들어보셨어요? 버터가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MCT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는 당류는 전혀 없습니다. 근데 여기 한번 성분표를 확인을 하시면은 그 포화지방산 함유량이 거의 하루 권장량이 이 제품 같은 경우 한 90%가 넘어버리니까 약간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사요법이 막 유행하면서 이런 방탄커피도 되게 화제가 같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경우도 많고, 근데 영양학적인 면에서는 사실 매일 드시기에는 포화지방산 섭취가 늘어나기 때문에 당뇨 환자분들한테는 추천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별로 안 좋을 듯. 그러면은 사실은 당뇨병 환자들에서 실제 당뇨병과 관련된 어떤 커피의 효과에 대해서 알려진 연구들이 있는지 궁금한데 우리 서 교수님 한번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주시면.
우리나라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커피 성분에는 카페인이랑 그리고 chlorogenic acid 같은 생리 활성 물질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2형 당뇨병의 위험을 낮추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고요. 2020년에 서울대 식영과 이정원 교수팀에서 이제 성인들 4,000명을 대상으로 커피를 섭취하는 분들에서 당뇨병이 생기는 상관관계를 12년 동안 추적 관찰을 했는데, 블랙커피를 하루에 2잔 이상 드시는 분들이 마시지 않는 사람보다 당뇨병 전 단계나 또는 2형 당뇨병의 발생 위험이 39%나 낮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이제 다른 많은 연구들에서도 커피의 이제 당뇨에 대한 긍정적인 효과는 대부분은 이상한 것들이 섞여 있지 않은 블랙커피를 드실 때 최대한 기대하실 수 있고요. 하지만 지금 현재 팔고 있는 이런 많은 제품들은 시럽, 설탕 또는 크림, 지방 같은 게 첨가돼서 열량이나 당류 섭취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커피 자체보다도 어떤 걸 넣어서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커피별로 저희가 이제 열량이라든지 탄수화물이라든지 이런 당류가 어느 정도 들어있는지 한번 알아보면서 현명하게 저희가 어떻게 선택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드시는 커피가 이런 스틱형으로 돼 있는 믹스커피를 많이 드실 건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봉지 커피 하나당 한 50칼로리에서 이런 라떼 종류 같은 경우에는 한 85칼로리 정도까지 되니까 기본 우리가 이제 아메리카노 블랙커피는 한 5칼로리 이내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열량으로 따지면 한 10배가 넘는 양이니까 무심코 그냥 식후에 하나, 손님이 와서 하나 이렇게 먹다가 한 4잔 이상을 드시게 되면은 한 300칼로리, 그러니까 밥 한 공기 정도의 열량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당뇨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마음 놓고 드시기에는 믹스커피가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드시는 게 좀 더 현명하게 즐길 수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해보면 일단 믹스커피가 그나마 다행인 게 이제 50칼로리 정도라서 저희가 식후에 권장하는 간식 중에 과일, 간식 1교환이 한 50칼로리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식후에 드시는 과일 간식 대신에 한 스틱 정도는 권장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추천하는 게 설탕 조절 이렇게 부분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있더라고요. 네.
당류 섭취를 좀 낮추시려면 한 3분의 1 정도만이라도 좀 적게 넣으시면은 그런 습관을 좀 들이시면은 좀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믹스커피 같은 경우가 또 문제가 되는 게 설탕도 있지만 이제 프림이 있다 보니까, 근데 프림에 있는 그 재료명을 보시면은 식물성 경화유지, 이렇게 코코넛유 이렇게 적혀져 있다 보니까 뭔가 좀 몸에 좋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을 <laughs> 받으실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게 고기에 붙어있는 기름이랑 똑같은 포화지방산이기 때문에 특히 이런 코코넛유가 버터보다도 포화지방산 그 비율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집에서 만약에 커피를 좀 내려 드시는 경우에는 프림보다는 저지방 우유 같은 걸 좀 첨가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커피 음료는 조금 어떠신지 설명을 좀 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커피 음료가 이런 병에 들어가 있는 거, 캔에 들어가 있는 제품 파우치 굉장히 여러 가지가 많이 나오고 제품의 용량도 예전보다 엄청 많이 늘어나서 빅 사이즈로 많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면 이 커피 같은 경우에는 성분표를 한번 보시면은 이제 열량이 한 190칼로리. 그래서 믹스커피보다도 물론 용량 차이는 있겠지만 칼로리도 높고 탄수화물도 지금 36g에 당류가 34g 들어가 있으면 거의 설탕
네.
해갖고요.
음료나 마찬가지고, 실제로 뚱뚱한 콜라 하나 드시면은 거의 한 35g, 6g 정도 되니까 그냥 내가 콜라 한 캔 먹은 거랑 똑같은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네. 아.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커피 음료 드실 때는 제품별 영양 정보 표시를 확인을 하셔서 당류나 이런 열량이 좀 낮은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일단은 저희가 그냥 커피로 다 설명은 하고 있지만 커피라기보다는 이제 약간 설탕이 많이 들어가는 음료의 개념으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메리카노로 드시면 조금 열량이 낮다고 생각 많이 하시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단맛을 다 좋아하셔서 아메리카노도 <laughs> sweet 아메리카노가 있고 그냥 아메리카노가 있고 콜드브루가 있어서 같은 아메리카노라도 이제 단맛이 있으면 일단 설탕이 들어갔다고 생각하시고 좀 저용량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커피 전문점에서 이제 커피를 생각을 해보시면 일반 아메리카노를 제외하고는 이제 시럽이나 휘핑크림, 여러 가지 토핑 이런 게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열량이나 탄수화물 양도 굉장히 많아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프라푸치노 가장 큰 사이즈를 만약에 우리 별다방에 있는 커피를 벤티 사이즈 드시면 칼로리가 500칼로리에 탄수화물이 88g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 벤티. 한 끼네요, 한 끼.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라면을 한번 꺼내서 봤었어요. 그래서 라면이 거의 한 500칼로리에 탄수화물이 오히려 더 적게 <laughs> 들어가 있더라고요.
헐.
식사를 하시고 프라푸치노 한 잔을 드셨다 그러시면은 식사를 두 번 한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커피 전문점에서 커피를 선택을 하실 때는 가능하면 이런 시럽, 휘핑크림을 조금 낮추거나 없이 이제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고, 또 사이즈가 커질수록 이런 당류나 열량 섭취도 또 많아지거든요.
두 번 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좀 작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요즘에는 그 앱이나 이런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영양 정보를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영양 정보 좀 비교하셔서 당류나 열량이 좀 낮은 그런 제품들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첫 화면에 제품 영양 정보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사이즈별로 열량이나 또 영양소에 관련된 이제 함량이 나와 있는데, 저는 오늘 요거 영양 정보를 한번 보시면은, 톨 사이즈가 230칼로리에 탄수화물이 30g 들어가 있는데,
네네네. 사이즈가 나오고, 네네. 가 있네요. 네네네. 네. 자, 예, 예. 네. 네, 서 교수님 벤티 좋아하시잖아요.
네, 네.
벤티로 가면은 400칼로리가 넘고
420.
420칼로리입니다.
탄수화물이 58g이면은 사실 탄수화물 양으로 보면은 거의 밥, 한 공기 정도 <laughs> 해당되는 거죠.
끼, 예, 한 공기 밥 거의 다 드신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은 사이즈를 벤티로 하고
네.
네.
옵션에 들어가면 지금 이제 시럽이 4개나
시럽이 4개 들어가네요.
시럽이 4개가 디폴트입니다.
들어가는, 라이트 시럽으로 줄이시면 휘핑크림 없이 되는
라이트 휘핑 없이. 네네. 한번.
네.
거여서 그래서 이렇게 적용을 하고, 우유는 지금 일반 우유긴 한데
네.
네.
무지방으로. <laughs> 이렇게 하시면은 보통 정말 기존 드셨던 것보다 한 절반 정도의 당류나 열량을 좀 낮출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들을 좀 활용을 많이 하셔서 커피도 좀 주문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앱 사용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 위해서 달라고 하면은 옆에 칼로리까지 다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메뉴판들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좀 궁금해지는 게 하루에 커피 권고량이라는 게 혹시 있을지 좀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식약처에서는 이제 성인 카페인 일일 섭취량은 400ml 이하고요. 보통 용량이 큰 제품 또는 뭐 라떼 같은 경우에는 한 2잔 정도 하루에 드시게 되면 이제 기준량을 초과하게 되고요. 보통 일일 커피 권고량은 이제 작은 잔으로는 한 2잔에서 석잔 정도가 적당하고, 이제 커피를 연하게 드시면 조금 도움이 되고, 소위 말하는 이제 에너지 음료라고 얘기하는 제품에 카페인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드시고 커피도 드시는 거는 좀 과한 섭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근데 물보다 이제 커피를 많이 드시지만 또 그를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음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해봐 주시죠.
아, 네네. 커피 대신 마실 수 있는 음료들은 가능하면 이제 당류가 가미되어 있지 않은 음료들로 저희가 추천을 해서 이런 탄산수라든지 뭐 녹차도 괜찮고 디카페인 차로 캐모마일이나 뭐 루이보스 그리고 보리차 이런 것도 좀 추천을 할 수 있는데 혹시나 당뇨 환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신장 기능이 좀 떨어져 있는 분들은 너무 물 대신에 이런 차류를 많이 드시게 되면 또 칼륨이나 인과 관련된 이런 함량이 좀 올라갈 수가 있어서 너무 다량 섭취하는 거는 좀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네. 오히려. 네.
네.
커피 자체가 당을 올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커피는 드셔도 되지만 거기에 무엇을 첨가해서 먹느냐가 굉장히 좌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오늘 또 시청하신 우리 분들이 현명하게 이렇게 오늘 배우신 거를 좀 많이 적용을 하셔서 혈당이나 아니면 칼로리를 좀 줄여서 드실 수 있는 건강한 커피 생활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